자, 여러분, 오늘은 저번에 못 찍었던 15초 게임을 할 텐데요. 어디 시작합니다. 자, 15초 안에 통과하면 되고요. 아, 죽었어요. 잠깐만. 죽었다, 저. 네, 다시 하죠. 가서 착 점프해주고, 이렇게 조심해서 조심해서. 잠깐 1단계인데 이거. 나 괜찮아, 깰 수 있어. 이 정도면. 네, 깰 수 있을 거야 아마. 이렇게 멈추지 않고 달린다면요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. 아, 진짜 달려드는구나. 양해 부탁드려요. 제가 이런 건 제가 되게 못해요. 자, 아, 하나, 망할. 자, 제발 점프를 하고, 자, 아, 진짜. 아, 오늘 왜 이러냐. 되게 쉬운 맵인데. 오케이. 주고. 오케이, 깼다. 오케이, 다음 단계로 이동하면요. 네, 죽은 것 같지만 다음 단계로 이동한 거예요. 자, 짠. 알고 보니까 버전이 달라서 안 된다더라고요. 저번에 했던 거 버전이 달라서 그런 거였어요. 이제 점프하는 데가 나오죠. 점프를 슉 해주고요. 여기도 슉 해주고요. 떨어져요. 뻥이에요. 근데 이게 많이 죽으면은 스킵 레벨이라고 종이가 한 장 나오는데요. 그거를 우클릭하면 이제 레벨이 말 그대로 넘어갑니다. 스킵. 잠깐만요. 이거 어떻게 깨? 15초 안에 깨져 이게? 안 깨질 것 같은데? 오, 이거 안 깨져. 15초 안에 어떻게 깨? 자, 이 단계로 어려워.
아, 그 15초란 기준이 없다고 생각하고 합시다. 슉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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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우, 아까워. 아, 진짜. 타이밍. 보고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지금 키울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지금 아주 고난도에 집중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. 으아, 그렇지? 아, 통과 어땠어? 한 것 같았는데. 이것도 아마 남아서 해야 될 거예요. 제가 이거 끝까지 다 플레이하는 거를 목표로 할게요. 자, 커졌죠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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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. 아, 짜증나. 목도 아파 죽겠네. 스킵 레벨. 딱 누르면 스킵이 돼요. 3레벨입니다. 점프! 눈 받고, 점프! 점프! 오, 이쪽 이거 어떻게 가? 망했어, 망했어. 망했어. 잠깐만, 이거 시야를 넓히자. 방법이 그것밖에 없어. 시야를 넓힌 게 아니라 좁혀진데? 점프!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잠깐. 시야를 최대로 하고요. 리스폰 하고요. 풋! 이렇게 하고요. 쫙! 자, 보이죠, 보이죠? 진정해. 훗! 아우, 진짜. 아까워, 아까워, 아까워. 깰 수 있을 것 같아. 아, 뭐야, 뭐야. 안 됐어. 네, 1.8 버전이 새로 나왔다는 소식을 들었는데, 이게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. 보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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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죠. 아, 저기. 아, 아.
짜증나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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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점프 안 눌렀어. 점프 하고요. 점프 하고, 다시 점프. 아, 또 안 눌렀어, 점프. 이렇게 가지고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양호해, 양호해. 좋았어. 제발. 오케이. 됐어, 됐다. 가자. 그죠? 아, 뭐야, 얼음이잖아. 오우씨. 야, 어려워, 이거 생각보다. 이야, 아, 어, 아, 아니, 뭐 이렇게 어려워. 아, 잠깐만, 시작 안 했다. 다시 합시다. 아, 방송이 좀 작아진 것 같은데. 죄송해요. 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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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아우, 짜증나. 흑, 자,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아, 할 수 있어. 아, 못했어. 잘하면 했을 텐데. 첫 번째에서 끊겨야 돼. 준 다음에, 아우, 짜증난다. 아, 제발 가자. 자, 자. 아우, 진짜 스킵 레벨 빨리 나와. 나는 시원하게 스킵 레벨 확확 할 거니까. 아우, 진짜. 오케이, 아우. 스킵 레벨. 아, 어려워요. 아, 이거 뭐야. 짜증났잖아. 아. 아, 잠깐만. 이렇게가, 아, 어려운데, 이거? 아, 점프할 걸. 오, 아, 잠깐만. 잘랐다.
아, 어려워. 곧 10분 돼가죠. 아니, 10분밖에 안 돼요. 장난이 아니라. 아, 진짜. 미치겠다. 아, 곧 영상을 마치겠네요. 10초 뒤에. 그럼 여기서 영상을 끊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봬요. 뿅.